특별법 통과를 측면에서 내일처럼 지원해 주실 우리 부산 갈매기 의원단 이분들과 함께 부산산 경남의 발전을 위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통과 결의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갈매기들은 앞으로 우리 부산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고향을 위해서, 가덕도의 꿈과 희망을 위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법을 통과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가덕도 신공항 되나! 되나!
되나!
부울경 시민들의 오랜 염원이던 가덕신공항이 마침내 궤도에 올랐습니다.
우리 부산갈매기 의원단이 앞장설 것입니다. 가덕신공항을 위해 정부는 물론이고 여야 정치권이 함께 힘을 모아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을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부산갈매기 의원단 일동.
가덕신공항 하면 가자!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가덕신공항! 가자! 가덕신공항! 가자! 가덕신공항! 가자! 예.
안녕하세요. 저희 부산시당에서 찍는 스케치 영상인데요. 가덕도 신공항 응원하시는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남권에 관문공항이 필요하다는 얘기 오래 전부터 해왔었는데 그동안 진행이 안 되다가 이번에 저희들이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딱 한 문장으로 가덕신공항 응원하시는 말씀을 한 번씩.
낙동고 출신 오영환입니다. 가덕신공항 특별법 반드시 2월 중에 통과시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바로 하시면 됩니다.
전용기 의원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꼭 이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